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비트패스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하시는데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사 년 사이클이 끝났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이 폭발적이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최근 비트코인 공동창시자 아담 백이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어요. 그가 보기엔 지금 매수 압력이 채굴량보다 네 배에서 여섯 배나 많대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만 봐도 채굴량의 두 배를 사고 있고 블랙록 이티에프도 비슷한 수준이래요. 그리고 재무회사들이 비트코인의 쇼크 업소버 역할을 하고 있대요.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 목표가예요. 비트코인이 금 시가총액을 추월할 수 있다는 거죠. 어쩌면 할피니의 예측인 코인당 천만 달러보다도 더 높을 수 있대요. 오늘은 아담 백의 최근 분석을 통해 시장 상황, 왜 사 년 사이클이 바뀌었는지, 그리고 비트코인의 최종 목표가 어디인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담 백이 바라보는 사 년 사이클 얘기부터 해볼게요. 여전히 사이클은 있을 건데 이전 사이클과 정렬되지 않을 수 있대요. 사이클이 생기는 이유는 반감기 효과 때문이래요. 이게 진짜 효과라는 거죠. 사람들이 종종 회의적인 게 매번 더 작은 퍼센티지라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또 다른 효과가 뒤따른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hurdle wave예요. 사람들이 힘든 방법으로 배우는 거래요. 콜드 스토리지하고 비트코인 전객 적립이 시장 타이밍보다 더 안전하고 보수적인 접근법이라는 걸요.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비율의 비트코인이 장기 저장되고 콜드 스토리지 돼요. 이렇게 콜드 스토리지된 비트코인은 시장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감기 비율을 시장에 있는 비트코인 비율로 봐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보면 그 비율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줄어들지 않는데요. 또 그는 흥미로운 말을 하는데요. 대부분의 기술 채택 곡선은 대량 채택 서지를 거친다고 해요. 근데 비트코인은 아직 그걸 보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사이클이 흥미로울 수 있대요. 많은 사람들이 차익 실현하고 있고 새로운 돈이 들어오고 있고, 차익 실현하는 사람들은 결국 팔고 싶은 코인이 떨어지거나 원하는 배분을 팔게 되죠. 그리고 이티에프 매수자들, 기관들로부터 지속적인 매수가 엄청나게 많대요. 블랙록 이티에프의 약 삼십 퍼센트가 기관이래요. 그 말은 대부분의 이티에프 매수가 실제로는 비트코인을 사는 더 접근하기 쉬운 새로운 방법이라는 거죠. 영국 기준 상위 십 퍼센트 부자 중 상위 일 퍼센트를 뺀 사람들이래요. 전문직이나 사업주, 의사, 치과의사, 변호사, 주식 포트폴리오 가진 사람들, 소기업 운영자들이요. 이 사람들이 비트코인 사기로 결정하면 그냥 브로커나 재무고문한테 전화해서 다른 것에서 재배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새 돈이 아니래요. 재배분된 돈이라는 거죠.
그가 핵심을 찌르는 부분이에요. 비트코인 매수량이 채굴되는 비트코인보다 훨씬 많대요. 불균형이 엄청나다는 거죠. 채굴량의 네 배, 다섯 배, 어쩌면 여섯 배 정도 매수가 일어나고 있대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만 봐도 채굴량의 두 배 정도를 사고 있어요. 블랙록 이티에프도 비슷한 수준이고요. 그리고 트레이더들이 있대요. 매일 사백오십 개씩 전술적으로 싸게 매수하는 사람들이요. 가격이 후퇴할 때마다 반응적으로 사는 거예요. 여기에 이티에프 매수자들도 있고 재무회사들도 엄청나게 많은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판매자들이 팔 비트코인이 떨어지거나 더 이상 팔고 싶지 않다고 결정할 때의 문제라는 거죠. 그러면 아마 가격에 영향을 미칠 거고요. 비트코인은 전형적으로 사람들을 어떤 식으로든 놀라게 한대요. 모두가 예상하는 것과 정반대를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또 그가 재밌는 분석을 하는데요. 재무회사들이 비트코인의 쇼크 업소버 역할을 한대요. 가격 쇼크의 absorber요. 피에르 로샤드가 그렇게 설명했대요. 가격이 후퇴하면 재무회사들은 팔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격 하락이 그들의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만 비트코인 가격으로는 흘러가지 않는데요. 이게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장기 투자자들이 많이 생기면 약세장의 가격 구조가 바뀐다는 거죠. 그는 가격 구조가 놀랍게 좋다고 봐요. 지난 몇 주 동안 엄청난 청산 cascade가 있었는데도 가격이 그렇게 많이 후퇴하지 않았거든요. 가격이 후퇴할 때 엄청난 매수가 있었대요. 그래서 꽤 견고하고 사람들의 신뢰도 꽤 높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죠. 그는 많은 오지들이 이렇게 많은 비트코인을 팔고 있는 게 조금 놀랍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전 사이클을 겪은 사람이라면 이게 특별히 높은 지점이라고 느끼지 않을 거거든요. 많은 사람들한테는 이게 사이클에서 상대적으로 초기처럼 보인대요. 가격으로 봤을 때 이전 사상 최고가와의 거리, 이전 사상 최저가와의 거리를 보면요. 사람들이 빨리 잊어버리는 게 있대요. 지난 사이클에서 반감기 직전에 세 번째 사상 최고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이번 사이클에서는 몇 년 후에 해당할 거래요. 그리고 이번 사이클은 더 작은 하락을 봤대요. 이전 사이클들에서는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을 열두 번쯤 봤는데 이번엔 그렇게 보지 못했다는 거죠. 하락폭이 더 작은 이유는 이티에프 매수자들, 소매 이티에프 매수자들, 기관 매수자들, 재무회사 매수자들이 패닉 매도자들이 아니기 때문이래요. 장기 보유자들이고 실제로 하락을 매수하고 있대요. 이번 사이클 동안 후퇴가 더 작은 거예요. 그가 이천이십오 년이 많은 사람들이 예상한 것만큼 폭발적이지 않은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사람들이 팔 비트코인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임이래요. 불균형을 보면 엄청나대요. 매수량이 채굴량보다 네 배나 다섯 배, 어쩌면 여섯 배 정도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언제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지만 영향을 미칠 거래요. 사람들이 상황을 예측하고 그게 발생하기 전에 뭔가 하려고 하면 시장이 원하는 것보다 일찍 개입하게 되는 경향이 있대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매수 압력과 판매자가 떨어지는 것 사이의 불균형이 얼마나 큰지가 중요하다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시간 프레임에 초조해 하는데 원하는 만큼 시간이 걸릴 수 있대요. 그가 중요한 걸 지적하는데요. 이번 사이클에서 소매 참여가 거의 없대요. 구글 검색 트렌드 같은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섯 자리 비트코인 가격으로 살 마지막 기회일 수 있고, 즉 경주라는 거죠. 마이클 세일러가 말한 것처럼 그는 계속 살 거래요. 충분히 사지 못하는 걸 두려워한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매수자들이 들어오고 있고 여러분이 안 사면 그들이 살 거라는 거예요. 그는 평범한 사람들이 변명할 게 없다고 봐요. 정말 오랫동안 살 시간이 있었거든요. 아직도 초기고요. 근데 때때로 사람들은 더 높은 가격에 사는 걸 선호한대요. 더 높은 가격에서 더 자신감을 느끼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그랬듯이 말이죠. 가격 상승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갖는 자신감과 확신, 들어오는 새로운 사람들의 수에 따라 튀었다는 거죠. 인간 심리죠. 가격이 펌핑할 때 모두가 그냥 smash buy 하는 거예요. 아담 백은 블로오프 탑도 이번 사이클에서 아직 보지 못했다고 봐요. 어쩌면 다음 사이클까지 계속 더 높게 갈지도 모르고 적당한 후퇴가 있을 수도 있대요. 물론 항상 변동성은 있죠. 근데 약간 다른 가격 체제라고 봐요. 소매가 이번 사이클 후반에 더 높은 가격에서 돌아올 수 있대요. 생각해보면 맞는 말이에요. 소매가 아직 안 왔으니까 나중에 올 수 있죠. 인간 심리죠. 가격이 펌핑할 때 모두가 그냥 smash buy 하는 거예요. 아담 백은 비트코인이 hurdle rate라고 했어요. 헤지펀드에는 hurdle rate라는 개념이 있는데 펀드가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려고 하면 보통 이 퍼센트 관리 수수료를 먼저 떼요. 그럼 투자자가 말하는 거예요. 처음 오 퍼센트에 대해 이십 퍼센트 수수료를 내고 싶지 않다고요. 국채 같은 저위험에서 그 정도는 얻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오 퍼센트 위에 대해서만 성공 수수료를 받는 거예요. 이 오 퍼센트가 hurdle rate예요. 또 다른 hurdle rate나 벤치마크는 에스앤피 오백이나 큰 주식 지수가 하는 거래요. 경제 진보를 대표하거든요. 근데 그는 비트코인이 hurdle rate라고 봐요. 왜냐고요? 기본적으로 다른 모든 걸 능가했거든요. 장기 프레임워크에서 투자를 하고 오랫동안 놔두면 비트코인이 다른 어떤 것보다 능가했대요. 그래서 펀드 매니저들한테 말하는 게 깔끔하대요. 비트코인이 hurdle rate라고요. 여러분, 펀드가 비트코인을 따라잡을 가능성이 없으면 펀드를 닫고 비트코인 펀드를 시작하거나 투자자들한테 비트코인 사라고 말하라는 거죠. 이게 회사들한테도 적용된대요. 많은 사람들이 스타트업에 투자했는데 명백하게 비트코인을 언더퍼폼 했어요. 비트코인 공간에서조차도요. 그래서 회사가 그 효과에 대응하는 명백한 방법은 자체 재무, 자체 현금 준비금으로 비트코인을 사는 거래요. 물론 변동성을 다뤄야 해요. 그래서 어쩌면 일정 금액은 법정 화폐로, 나머지는 장기 비트코인으로 갖고 있는 거죠. 아담 백은 궁극적으로 모든 회사가 비트코인 회사가 된다고 봐요.
개인한테는 비트코인이 작은 사람들을 위한 거라고 느낄 수 있어요. 평범한 사람들을 위한 거요. 이게 사실이래요. 근데 성공적인 새 돈인 모든 것이 사회의 모든 부문에 채택될 거라고 예상해야 한대요. 연금 펀드에서 보고, 국부 펀드에서 보고, 정부에서 보고, 주에서 보고, 개인에서 보고, 은퇴 계획에서 보고, 회사에서 보는 거예요. 왜 안 되겠어요? 회사는 궁극적으로 그냥 인간들의 집합이거든요. 또한 그는 비트코인과 금의 관계를 흥미롭게 분석했어요. 그의 관점에서는 금은 지금 사상 최고가래요. 비트코인 한 개당 금 동등을 위해선 지금 백이십만 달러 정도일 거래요. 근데 그는 더 높을 수 있다고 봐요. 어쩌면 할피니의 예측보다 더 높을 수도 있대요. 그는 금과 비트코인 사이에 어느 정도 피드백 루프가 있다고 봐요. 가까워지면요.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다른 것에서 재배분하는 거기 때문이죠. 브로커가 디지털 골드를 사려면 뭘 팔겠느냐고 물으면 명백한 대답은 물리적 골드를 팔겠다는 거죠. 이티에프에 있는 물리적 금의 비율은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있는 비트코인보다 훨씬 작은 비율이래요. 그래서 이티에프 시장에서 가격 형성을 보면 시장 가용 시장 크기 측면에서 동등에 훨씬 가깝대요. 그가 여기서 흥미로운 말을 하는데요. 그 시장이 전환하고 정상화되고 있다면 길을 따라 금을 잠식하고 빛을 빼앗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단순히 정적인 목표로서 금을 만나야 하는 게 아니래요. 금으로부터 재배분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것도 세대적인 것이라고 생각해요. 금은 나이 든 세대가 아마 더 좋아하니까요. 젊은 세대가 금과 주식이 들어있는 포트폴리오를 상속받으면 비트코인으로 재배분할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죠. 생각해보면 맞는 말이에요. 젊은 세대는 비트코인을 더 이해하니까요. 젊은 세대는 주식이나 채권, 심지어 국채에 투자하는 것보다 비트코인에 더 자신감이 있대요. 왜냐고요? 법정화폐가 평가절하되고 있거든요. 아담 백은 인플레이션 얘기도 했어요. 그가 이십 대 중반이었을 때 자기 저축을 투자하려고 했대요. 가장 높은 금리 계좌, 예금 계좌, 주식, 아이피오 같은 걸 찾아봤죠. 벤치마크가 뭔지 보기 시작했대요. Hurdle rate가 뭔지요? 정부 인플레이션 수치, 소비자 물가 지수, 소매 물가 지수를 봤는데 이것들을 능가해야 된다고 봤어요. 그렇지 않다면 실제로 뒤로 가는 움직임이고, 즉 저축이 구매력을 잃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조사하고 알아본 결과 정부 인플레이션 지표가 정치적으로 조작됐고 평범한 사람이 경험하는 실제 인플레이션을 나타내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대요. 즉 계속해서 정부가 창의적인 방법으로 침식하고 재정의하고 있대요. 그래서 사에서 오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면 실제로 돈을 잃고 있는지 불확실해진대요.
어쩌면 인플레이션율이 칠이고 지금은 아마 더 높거든요. 이 시점에서 사람들은 일차적으로 인플레이션의 가치 침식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야 해요. 비트코인이 그걸 하는 좋은 방법이래요. 다른 어떤 자산보다 훨씬 더 희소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희소해지거든요. 궁극적으로 고정 공급에 영향을 미치고 인구는 증가하고 있어요. 아직 채택 초기이기 때문에 성장 곡선도 있고요. 그래서 두 가지 이유 모두에서 인플레이션 헤지로 좋은 베팅이래요. 그의 채택 곡선 분석을 보면요. 건전한 대응 가능 시장을 보면 우리는 일 퍼센트라고 했어요. 매우 작은 수치이죠. 근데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다고 해요. 어떤 투자 자산에도 자본 승수가 있거든요. 가격이 마진에서 설정되기 때문이래요. 가격이 백 배 오르는데 백 배 더 많은 돈이 필요하지 않대요. 왜냐면 정부가 대량으로 비트코인을 사려고 하면 시장에 있는 걸 소진하고 가격을 자기들보다 앞서 밀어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수십 년 동안 그렇게 되려면 들어가야 할 돈이 합리적인 양이래요. 목표가가 할 피니의 예측이냐고 하면 어쩌면 더 많을 수도 있대요. 이런 속담이 있대요. 모두가 자기가 받을 자격이 있는 가격에 비트코인을 산다는 거죠. 그리고 정부들이 일곱 자리나 여덟 자리 가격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봐요. 왜냐고요? 정부들이 늦게 들어올 거거든요. 개인 투자자들, 기관들, 이티에프 매수자들이 먼저 샀어요. 정부가 마지막에 오면 가격이 훨씬 높을 거라는 거죠. 생각해보면 맞는 말이에요. 정부가 움직이는 건 항상 느리니까요. 그는 국가들이 비트코인을 축적하는 게 좋은 일이라고 봐요. 두 부분에서요. 하나는 그들이 비즈니스에 개방적이라는 게 좋은 일이래요. 배후에서 비트코인을 늦추려는 마찰이 있었거든요. 비트코인 회사들을 debank 하려고 하고 은행 갖기 어렵게 하고 거래소 온램프 갖기 어렵게 하고요. 그래서 이제 더 공평한 경쟁의 장이 있다는 게 좋대요. 다른 한편으로는 실제로 정부들이 모든 비트코인을 사버리길 원하냐는 거예요. 작은 나라 입장에서는 정부가 비트코인을 사길 원하죠. 그러면 더 많은 국부가 있고 세금을 줄이고 서비스를 개선하고 더 좋은 경제 국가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정부들이 계속 채택이 느리면 개인한테 실제로 더 좋대요. 개인들이 비트코인을 살 시간이 더 많으니까요. 비트코인은 정말로 개인이 전문 투자자들을 십 년 이상 앞서는 몇 안 되는 기술 물결 중 하나래요. 그의 장기 전망을 보면요. 씨에이지알이 일반적으로 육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였대요. 물론 법정화폐가 움직이는 목표래요. 많이 인플레이션 되고 있거든요. 대응 가능한 시장이 있고 결국 포화될 거래요. 근데 어디에서 포화될지는 아직 미지수예요. 완전한 비트코인 스탠다드가 될지 아니면 금보다 더 많이 채택되는 금 유사체가 될지 모르겠대요. 법정화폐가 평행 시스템으로 계속되고 이건 저축용이고 법정화폐는 차익과 지출용일 수도 있대요.
어디로 갈지, 얼마나 빠르게 갈지 모르지만 할 피니의 미친 예측인 코인당 천만 달러, 이백조 달러가 지금 우리가 있는 곳에서 대략 백 배 떨어져 있대요. 실제로 그 예측 이후로 상당한 양적 완화 주도 인플레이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대응 가능한 시장이 실제로 그것보다 조금 더 클 수도 있대요. 그가 자기 수탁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요. 자기 수탁으로 보유한 비트코인은 더 나은 자산이래요. 더 나은 보험 정책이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전통 금융의 집단 기억에 기록이 없이 획득한 비트코인은 더 좋대요. 세금 신고 같은 것에 보고되는 거요. 아무도 여러분이 갖고 있는 걸 모르는 베어 형태의 하드 머니는 훨씬 더 나은 보험 정책이라고 했어요. 기득권이 여러분이 보험 정책이 필요한 어떤 불리한 상황에서 들어올 수 없거든요. 그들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지조차 모르는 거예요. 그는 버락 오바마가 비트코인을 위한 최고의 우연한 광고 중 하나를 했다고 봐요. 오바마가 말했대요. 우리가 그걸 깰 수 없다면 모두가 주머니에 스위스 은행 계좌를 들고 다니는 거라고요. 폰의 지갑 보안에 대해 얘기하는 거였어요. 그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오바마는 이게 매우 나쁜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이게 매우 좋은 일이라고 봐요. 비트코인이 진입 장벽을 낮추고 있는 거래요. 자산 보호, 금융 프라이버시, 본국에서 자산을 압류당하는 걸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비트코인의 경우엔 키 저장을 통해 달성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아담 백의 분석, 사 년 사이클 변화, 금 추월 가능성, 매수 압력과 채굴량의 불균형, 재무회사의 쇼크 업소버 역할, 비트코인의 hurdle rate, 이런 복잡한 상황들을 혼자서 모든 변화를 추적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너무 많은 요소들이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잖아요. 비트패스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시황 브리핑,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트레이딩 뷰 공유, 포지션 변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 같이 분석하고 같이 대응하며 투자하는 분들이 모여 있는데 특히 지금 같은 대기 국면에서는 인내심과 냉정한 시각이 정말 중요해요. 혼자서 다 챙기기에는 너무 방대한 정보량이죠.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에서 함께 정보를 나누고 분석하면 훨씬 효과적으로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거죠. 투자는 결국 혼자보다 함께할 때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지 않나요? 가입 양식이나 전화번호 같은 개인정보도 필요 없습니다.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 관심 있으시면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입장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